안녕하세요, 로너 여러분.
안녕하세요 여러분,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네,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저희가 얼마 만에 시승기 촬영이죠?
저희가 20년 12월
대박. 실내에서만 하다가 밖에 나오니까 너무 춥네. <laughs> 자, 그래서 오늘 이렇게 여러분들께 소개해 드리려고 나온 차량은 뭐죠?
추워요. <laughs> 짜잔, 코란도 이모션입니다. 쌍용 자동차의 첫 번째 전기차, 그것도 SUV 전기차인 코란도 이모션.
야,
이제 쌍용차도 내놓음으로써 이제 모든 제조사들이 다 전기차를 발표하게 됐죠.
네, 맞습니다. 괜찮다 생각했던 게 이 블루 포인트가 파란색 있어가지고 뭔가 좀 있어 보여요.
네, 그쵸, 괜찮죠.
네, 네,
친환경 이미지가 블루 포인트랑 뭐 이모션 배지 해가지고 또 실내에 저희가 또 들어갔을 때 또 파란 포인트들이 또 많이 있었잖아요.
네. 그리고 기존의 코란도보다는 조금 귀여워진 것 같거든요.
네.
티볼리화된 느낌? 좀 귀여워진, 커요.
근데 또 옆에 지나가는 거 보면 또 크고. 네,
원래는 여기가 지금 그릴이었던 건가요?
그쵸.
그죠?
원래 코란도보다 이 코란도 이모션은 전장이 이제 15mm 정도 더 크거든요.
어쩐지 촬영 전에 잠깐 앉아봤는데 엄청 크더라고요.
공간 같은 경우에 확실히 뭐 나무랄 데가 없고.
특별한 포인트는 많진 않은 것 같아요.
맞아요.
네.
아, 이것도 그거 있잖아요. 저녁에 이제 여기에 로고에 불이 들어옵니다.
하얀 불이 들어오더라고요.
네.
이제 좀 포인트 좀 찾아봤는데 한번 본네트 한번 열어봐도 괜찮을까요?
네. 본네트가 생각보다 휑할 수도 있어요.
앞에 우리가 익히 알고 있는 프렁크 이런 거는 또 없네요.
네, 프렁크는 없고, 보시면 이제 양산 모델이 아니어서 또 엔진 커버가 아직은 없습니다. 또 알루미늄 후드 적용해가지고 좀 더 경량화.
가벼워요. 지금 운동이 안 돼요.
네.
너무 가벼워서.
무겁지 않아요?
<laughs> 주황색 선은 뭐예요?
고전압이 흐르는 이제 선이어서 절대로 이제 만지시면 안 되시고요.
아, 그럼 이제 측면으로 한번 넘어가 볼까요?
네.
네, 이렇게 측면으로 지금 이동했는데요. 사실 측면도 기존의 코란도랑 크게 차이는 없긴 하네요.
그쵸.
네.
저렇게 사이드 가니쉬 파란색으로 돼 있죠?
네.
저런 포인트. 그리고 주유구가 원래는 동욱씨 있는 쪽에 주유구가 있어야 되는데 충전구가 이렇게 운전석 쪽에 위치해 있고요.
그렇네.
차를 열어주시고 눌러주시면 이렇게 열립니다.
근데 이거 되게 신기하게 생겼네요.
네.
두 개를 다 열어야 되네?
위에는 완속이어서 5핀이고요. 밑에는 같이 쓰면 이제 콤보 해가지고 급속 충전하실 때 쓰시는 건데, 그리고 닫아주실 때는 아래 거부터 닫고 위에 거 이렇게 닫게 돼 있어요. 그래서 이렇게 주유구가 있고요. 특이하게 이 차량 이제
원래 이 정도 크기의 차에도 이렇게 사이즈 달려있나요?
이건 옵션입니다. 밟고 올라가기가.
그러니까 엄청 편하더라고요.
그쵸? 네. 견고하고 또 밟고 편하기 때문에 코란도 자체가 그렇게 차가 낮은 차는 아니어서 탈 때 조금 불편하실 수 있거든요. 이렇게 하실 수 있으시고요. 또 문을 여시면은 이렇게 클린실 타입이라 그래가지고, 이거 저희 옛날에 기억나세요? 소렌토에서 바지 오염 최소화.
아, 안 묻는 거?
네.
사실 바지 여기 뭐 묻으면 잘 안 지워지거든요.
네. 네, 그래서 이런 식으로 차이점이 있고요. 코란도는 이제 low and wide stance 해가지고 낮고 이제 딱 균형감 있게. 근데 사실 전기차들이 비율이 보면은 좀 아쉬운 비율이긴 해요. 근데 이 차량은 SUV에서 파생됐기 때문에 딱 옆에서 보더라도 차량의 안정감이 있죠. 그리고 원래는 17인치 휠이 들어가거든요.
네, 휠이 좀 특이한 것 같아요.
다이아몬드 커팅이 티볼리에도 같이 들어가는.
네.
네, 그게 65R 그거 단위입니다.
이게 말씀하시는 거잖아요. 네, 그렇네. 좀 빵빵하네.
그거 한번 짚어주시죠.
아, 이거 신기한 게 있어요.
네.
스마트 터치 패널. 네, 이게 이렇게 꾹 누르면 아까 보니까 파란불이 들어오면서 이렇게 켜지더라고요.
네.
이걸 가지고 뭐 트렁크도 열고 이렇게 버튼으로 밖에서 간편하게 조작이 가능한 그런 터치 패널이 또 이렇게 신기하게 들어가 있습니다. 저는 사실 국산차에서는 처음 봐요.
맞아요. 보통 외산차들이나 뭐 미국차 이런 거 많이 봤었었는데, 아, 근데 여기 한 가지 아쉬운 건 요거 있잖아요.
네.
이런 거.
네.
여기가 다 플라스틱으로 들어가 있어서 이게 코란도는 보니까 하이 글로시로 들어가 있더라고요.
아.
그런 부분은 조금 아쉬운 느낌?
네. 네, 그럼 이제 뒤로 이어서 한번 가볼까요?
네.
네, 마지막 이렇게 뒤로 넘어왔는데요.
다른 점 찾기.
지금 안 그래도 그걸 고민하고 있어요.
네.
일단 요거는 있었던 것 같고, 여기에 원래는 이제 가니쉬 구멍이 있었던 것 같은데.
맞아요. 요 이모션 배지 외에는 사실 내연기관하고 이제 전기차 모델하고 크게 다른 점은 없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러게요. 네. 근데 또 다른 점이 없다 보니 하나의 장점이 이제 트렁크 크기라고 들었습니다.
열어볼까요? 보통 동급 전기차라고 보시면 이제 코나, 니로, 볼트 요 차량들보다 적재 공간이 제일 넓습니다.
네.
2단 보드를 제거하면은 551리터여 가지고 요거를 제거하시면은 좀 더 넓게 쓸 수가 있으시죠.
네. 근데 트렁크가 진짜 생각한 것보다도 훨씬 넓네요.
그렇죠? 네.
요즘 또 골프 많이들 치시잖아요.
맞아요. 또 골프는 또 4명이서 타야 그린피에 추가 부담이 없습니다.
요즘에 워낙 골프에 빠져 사셔가지고.
그래가지고 4명 타시고 골프백 4개 싣고 그러고 라운딩 쾌적하게 다녀오실 수 있다는 거.
골프백을 근데 오늘 가져오셨잖아요.
아, 그쵸. 한번 실어볼까요? 이렇게 실으실 수가 있습니다.
네.
네.
충분히 4개 들어가겠는데요.
네. 부족함은 없습니다.
크다는 거. 네.
네.
그러면 이거 지금 폴딩은 안에서는 좀 힘든 건가요, 지금?
예. 이렇게 해서 폴딩도 해서면
여기 그냥 이렇게 누우셔도 최대 하중 60kg라 써있기 때문에 제가 2kg 초과해가지고, 외관은 사실 기존에 저희가 알고 있는 코란도랑 큰 차이가 없다 보니 이제 소개해드릴 만한 부분이 사실은 많지는 않았고요.
한번 누워보실래요? 아, 60kg 써있네요. 안 되겠네요. 네. 네.
이제 조금 더 자세한 내용들은 이제 주행이랑 내부 보면서 한번 이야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자, 이제 이렇게 내부 들어와 봤는데요. 제일 눈에 들어오는 건 이 블루 포인트, 외부와 마찬가지로 파란색 포인트가 눈에 엄청 잘 들어오네요.
맞아요. 네.
그냥 코란도 아니야? 이럴 수 있는데 이제 이런 블루 포인트로 어쨌든 전기차 정체성을 보여준 것 같아요.
그쵸. 네. 계기판도 사실 보시면은 이제 파워랑 이제 차지 부분 이렇게 나눠져 있고 주행 가능 거리 이렇게 보실 수 있으세요.
이 굉장히 좋은 것 같은 게 히트 펌프가 있다고 말씀을 드렸었잖아요.
네. 네네.
이게 67% 나와 있는데 200km라. 제 거 볼트 같은 경우는 지금 한 70% 있는데 한 180km 이렇게 나오거든요.
아, 네.
확실히 에너지 효율이 히트 펌프가 있어서 조금 다른 것 같네요. 그리고 이 크기가 12.3인치.
3인치. 네. 이게 미러링이어가지고 이 내비를 누르면요, 내비 화면이 그대로 들어가게 됩니다.
그렇네.
헤드업 디스플레이는 없지만 내비게이션이 이제 이 화면에 들어옴으로써 네, 좋더라고요.
계기판에
음성인식도 상당히 잘 돼서 네이버 클로바 기반으로 돼 있더라고요.
가까운 주차장 찾아줘.
근데 굉장히 지금 음성인식 잘 되는 거 보실 수 있고요.
그렇네요.
그 다음에 스티어링 휠 보시면은 paddle shift가 이제 회생제동 1단계에서 3단계로 조절이 되고, 열선 버튼 위치에 있고, smart cruise control, 쌍용에서는 adaptive cruise control이라고 하죠.
네. 0.5단계 수준이라고 능력을 보여준다고 하더라고요.
네. 그리고 쌍용에서는 인포콘이라는 시스템이 들어가 있는데, 인포콘으로 하게 되면은 제어나 이제 시동 on off나 아니면은 뭐 창문을 내리거나 뭐 열선을 켜거나 그런 기능을 사용하실 수 있고요. 그 다음에 인포콘 자체는 2년 동안 무료가 되지만 2년 이후에는 월 이제 11,000원 정도 비용이 발생합니다.
밑에 버튼들도 저는 굉장히 직관적이라고 생각이 들거든요.
터치 버튼보다 저는 확실히 이런 물리 버튼으로 나와 있는 게 주행할 때 확실히 안전하거나 운전의 집중도가 훨씬 높고요.
네, 맞아요. 여긴 지금 무선 충전 공간인가요, 우리?
네, 맞습니다. 무선 충전 패드 달려 있고요. 전자식 기어 변속 레버가 달려 있죠. 익숙함이 훨씬 더 크게 느껴지는 것 같아요.
맞아요. 좋은 것 같아요.
차량은 드라이브 모드는 이제 세 가지 버튼으로 바꿀 수가 있고요. 에코, 컴포트, 스포츠, 에코 플러스로 되어 있는데 최대한 효율을 많이 일으킬 수 있도록 하는 게 에코 플러스 모드이고요.
비상시에 굉장히 유용하겠네요. 그리고 지금은 잘 안 보이는데 infinite mood lamp가 들어오는 거잖아요.
쌍용에서 네,
밤에는 굉장히 색이 다양하더라고요.
실내 무드 조명 이렇게 다양하게 설정할 수가 있습니다. 이제 색깔 이제 다양하게.
색이 엄청 많네.
네.
그렇군요.
공간은 좀 어떠세요?
사실 저는 처음에 차 들어올 때 생각했던 게 생각보다 차가 엄청 크다는 느낌이었고, 헤드룸도 주먹 하나가 세로로 들어가고 있거든요.
네. 네. 네.
크게, 문제 없을 정도의 넉넉한 너비입니다.
이 부분 또 이렇게 내려보면은 불도 들어오고요. 바로 여기 카드 꽂아 놓을 수 있죠. 항상 들고 다녀야 되기 때문에 빼서 이렇게 햇빛 가리개로도 쓸 수 있습니다.
필요해요, 필요해요. 오, 우와! 그리고 사실 제가 지금 잠이 좀 솔솔 오고 있거든요. 사실 오늘 날씨가 굉장히 추웠잖아요. 방에 보일러 틀어놓은 듯이 뜨끈뜨끈하고.
네. 제가 진짜 요새 느끼는 게 핸들 열선 없어요.
핸들수 없으세요? <gasps>
이 차량은 열선 핸들 버튼 한번 눌러놓잖아요.
네.
다음 시동 켰을 때 자동으로 켜져요.
볼트도 마찬가지입니다.
아, 진짜요?
네.
아, 네.
<laughs> 그리고 이제 전기차다 보니까 아무래도 차박이나 이런 거 많이 하시잖아요.
차박. 맞아요. 저희도 이 차량에 대해서 이제 찾아봤지만 유틸리티 모드는 이제 발견을 못했고 히터는 작동이 돼서 따뜻하게 있을 수는 있지만요.
네.
그런 부분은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네. 그러면 이제 앞좌석은 다 찾아본 것 같고 뒤로 넘어가 볼까요?
네.
네, 이렇게 뒷좌석 넘어왔는데요.
네.
제일 먼저 느껴지는 건 편안한데요. 생각보다 많이.
공간이 굉장히 넉넉하죠.
네. 네.
지금 사실 동욱 씨 있는 자리는 좀 눕혀놨거든요. 2단으로 조절이 가능하세요.
이렇게
당겨서 1단에 맞춰놓거나 깊숙하게 하면은 밀려있다.
됐다.
그리고 2열에는 열선 시트가 2단계로 조절 가능하고요.
그리고 뒤에 인버터도.
편합니다. 네, 220V에 200W여가지고 보통은 노트북이라든지 핸드폰 충전하는데 많이 사용하시고요.
네.
가끔 이제 차박하시는 분들이 여기에 전기요 같은 걸 많이 연결해서 사용하시는데 와트수 이런 부분을 잘 확인하셔가지고 사용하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실내는 사실 다 알아본 것 같은데, 그럼 이제 저희 도로주행을 한번 해보러 가볼까요?
네. 네.
가시죠.
가시죠.
지금부터 한번 일단 바로 요철을 한번 넘어보게 생겼는데,
생각보다 근데 주행 질감이 나쁘지 않아요.
엄청 부드럽네요.
GV80이 약간 비슷하다는 느낌을 들었던 이유가 일단 차체가 좀 높아서 그런 느낌을 많이 받았는데, 네, 탔을 때 가장 이제 눈에 들어온 게 본넷이었어요.
네. 한참 위에서 내려다보는 느낌이긴 해요.
본넷 높이가 상당히 위로 쏟아 있어서
네. 근데 이렇게 길게 앞으로 보였었나 이런 생각이 들거든요. 지금 후측방 경고등이 차가 있다고 바로 알려주네요.
후측방 경고등 들어와 있고요. 네, 그래서 이런 식으로 지금 인텔리전트 크루즈가 작동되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데요.
네.
저 핸들 이제 모양이 있잖아요.
네.
저게 차선을 잡고 가고 있다는 표시더라고요.
잡고 가고 있네요.
네,
지금 브레이크는 차가 밟은 거죠?
네, 맞습니다. 차량이 자동으로 감속하고 있고요. 가감속이 굉장히 제가 보기엔 부드럽다고 느껴지고, 오전에 타면서 1시간 동안 운전을 해봤었는데 120, 130 구간만 하더라도 굉장히 쾌적하게 주행할 수 있거든요. 도로 흐름에 맞춰서.
네.
사실 속도에 대한 아쉬움은 크게는 없는 것 같아요.
맞아요. 그리고 앞에 계기판에 나오는 것도 너무 좋은 것 같아요. 음악 이런 것도 많이들 보시니까 플레이리스트.
그쵸.
독립시행이 가능했으면.
향후에 업데이트 통해서 그런 부분이 개선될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네. 그리고 그런 통계가 있더라고요. 일반 그냥 내연기관차를 구매 대비 렌트로 하시는 고객들보다 전기차 같은 경우는 렌트로 하시는 고객이 월등히 많대요.
네.
보조금이나 이런 신청하는 과정이 사실은 굉장히 어렵고 번거롭잖아요.
네. 아무래도 전기차는 해가 갈수록 보조금이 줄어들고 있고 혜택이 점점 줄기 때문에 한시라도 빨리 이제 해서 이용하는 게 가장 이득이라는 인식이 많이 퍼져 있죠.
맞아요. 오늘이 제일 싸다.
맞아요.
그런 말씀들을 하시잖아요. 그럼 또 롯데렌터카에서만 특별하게 준비해드리는 또 혜택들도 있다고 알고 있는데,
그럼요. 저 이미 시행하고 있는 EV 퍼펙트 플랜이라고 있죠?
아, 그렇죠. 이 전기차를 이용하시는 고객분들을 위해서 롯데렌터카에서 특별하게 준비한 이제 전용 혜택인 거죠. 일단 연 1회 무료 순회 정비, 차량 점검뿐 아니라 배터리 상태도 봐드리고, 스크래치나 이런 부분, 또 차량 소독까지 연 1회 이제 정비기사님이 방문을 하셔가지고 진행을 해주시고 있으시고요.
네. 네.
또 한 가지 혜택은 이제 요즘에 충전요금이 계속 올라가잖아요. 최대 15% 이제 충전요금 할인을 혜택을 드리고 있고요. 또 제휴카드까지 이용하시면 신차장 우리카드 EV 플러스 충전요금이 중복으로 50% 할인 혜택까지 들어간다는 거.
네.
네, SS 차저 충전기에서는 그냥 차를 주차만 해도 이 차를 자동으로 이제 인식을 한다고 해요, 차량 번호로. 그래서 회원카드 없이도 충전이 가능하다는 점, 그런 부분이 있고요. 엄청 저렴하고 합리적으로 렌터카를 이용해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하나 또 추가로 집에서 홈충전기 설치하시는 분들도 이제 있으시거든요.
그럼요.
집에 이제 단독주택 같은 경우는 충전기가 근처에 없으시면 이제 홈충전기 이제 설치 지원까지 해드리고 있어요.
단독주택이라든지.
할인된 가격 제공해드리고 있고, 요금을 내고 가입하시는 게 아니라 그냥 롯데렌터카에서 전기차를 계약을 하시면 자동으로 다 제공이 되는 서비스라는 점 고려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또 지금 저희가 또 사전 예약을 받고 있죠. 전기차.
네, 맞아요. 1월부터 받고 있는데 좀 빠른 출고가 가능하잖아요.
네. 전기차는 선계약 후고민이라고 일단 먼저 계약을 넣어놓으시는 게 일단 제일 전기차를 빨리 받아볼 수 있는 방법입니다.
선계약.
굉장히 저는 질감이 부드럽다고 생각을 했네요. 어떻게 생각하세요?
충전 같은 경우에도 뭐 100kW급 물렸을 때 56 정도? 속도는 뭐 나쁘지 않게 잘 나왔던 걸로 알고 있고요. 히터나 아니면 뭐 열선 이런 거 사용하더라도 주행거리의 변화가 바로 눈에 보여지지가 않아서 배터리 효율 부분 관리하는데 조금 더 신경을 쓰셔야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었어요. 그래서 제가 9%까지 한 떨어뜨려 봤는데 그 거북이 모드는 따로 안 걸리더라고요. 그래서 그런 부분, 네, 그래도 속도 똑같이 힘도 그대로 나오더라고요.
속도에 그럼 제한이 안 생기는 건가요? 저는 사실 가격은 참 매력적이다라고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근데 이제 아쉬운 점은 이젠 전기차도 옛날처럼 그냥 세컨 카의 개념이 아니라 주행거리가 짧은 점이 좀 많이 아쉽다. 그 정도로 오늘 정리를 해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오늘 이렇게 코란도 이모션 한번 알아봤고요.
그리고 제가 EV 퍼펙트 플랜도 같이 알려드렸죠. 전기차 사전 예약까지.
홈페이지에서 자세한 내용을 보시면 이벤트도 진행 중에 있기 때문에 보시면 또 재밌을 것 같아요. 네, 오늘 저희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laughs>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려요.
네, 구독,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려요.